즉석으로 해서 연설이 마음에 안 들어서 오늘은 좀 길게 써왔기 때문에 다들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했어. 어저께 왔었구나.
두 번째인가 봐요.
종북 세력 주사파가 나라를 집어삼키려고 하는데 새해가 무슨 소용인가 싶어서 신년 약속도 포기하고 밤샐 각오로 달려왔습니다.
와! 잘했다, 멋지다.
지금 저희 주변 20대들은 정치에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삶에 아무 영향이 없다고 안일하게 생각하면서 놀러 다니기 바쁩니다. 지금 자기들이 자유 대한민국 땅에서 두 발 뻗고 잘 수 있는 이유, 6.25 전쟁 때부터 어르신들이 이 나라를 공산화로부터 지켜내셨기 때문입니다.
맞아!
저는 처음 첫 광화문 집회를 가고 울었습니다. 나라가 이 지경까지 왔는데 위기감을 느끼고 정신 차린 젊은이들이 있겠지? 아니요, 전부 어르신들 뿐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지켜낸 이 땅 자유 대한민국을 무지하고 관심 없는 2030 현 세대가 스스로 몰락을 자초하고 있구나. 이분들이 다 가시면 우리나라는 정말로 망하겠구나, 끝이겠구나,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SNS 제 진실을 공유하고 단톡방에 기사를 보내주면서 한 명이라도 진실을 깨닫기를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아유, 이뻐, 이뻐, 이뻐. 크리스찬이야.
어제 오늘 진실은 알지만 선뜻 나가기 망설이는 친구들을 계속해서 관저로 데려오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2030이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맞아!
부끄럽지만 저도 얼마 전까지는 좌우의 대립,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단순한 정치 싸움인 줄 알았습니다. 위안부 할머니님들을 앞세워서 모금해놓고 횡령한 윤미향이 버젓이 살아있고, 자칭 페미니스트가 여자 비서를 성추행하더니 쪽팔려서 이 세계로 도망가고, 세월호 지원금으로 북한 사상교육을 하고 천안함 사건을 알 수 없는 피격으로 침몰했다고 교과서를 개정한 민주당이 정말 싫었지만 이 정도로 도가 없는 당인 줄은 몰랐습니다.
뭐 좌우의 대립이야. 아유, 제 목소리 되게 좋다.
부정선거 이슈가 있는 줄도 저는 몰랐습니다. 계엄령은 국민을 향한 것이 아니라 진실을 향한 것이었고, 그 진실이 밝혀질까봐 온 나라를 이렇게 쑥대밭으로 만들면서까지 발버둥 치고 있는 민주당을 의심하는 것이 정상적인 사람의 사고방식 아닙니까?
맞다! 맞습니다!
계엄 이후로 한 달 동안 민주당의 실체와 현 상황을 알리면서 싸워왔지만 좌파들의 귀는 이미 닫혀 있습니다. 저보고 국민의힘 알바냐, 있찍 죽어라, 이찍년은 이찍년한테 나쁜 짓이나 당하라면서 저주를 퍼붓습니다. 국힘, 저 알바비 주세요.
세상에, 세상에.
저 우마오당보단 많이 주세요. 저 크리스마스에도 새벽까지 좌파들이랑 싸웠거든요. 저 공휴일수당, 야간수당 다 쳐주세요! 장난이고, 아무튼 실제로 제 주변에서 탄핵 찬성을 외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다 포기하고 이 자리 나온 것 자체가 저는 정말 용기 낸 거예요. 인스타에 사실은 올렸더니 3명이 언팔을 하고 친구들은 정치 과몰입하지 말라면서 관심이 없습니다. 대체 제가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이 자리에 나와서 빨갱이 때려잡자고 외치고 있겠습니까? 좌편향된 언론들이 탄핵 찬성이 2030의 주류 의견인 것 마냥 보도를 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싸우는 사람들을 극우 보수단체라며 국민 취급도 안 하는 것을 보고 너무 열이 받아서 나왔습니다.
열받는다!
이 나라의 대체 극우가 어디 있습니까? 주사파와 반주사파죠. 극좌는 있어도 극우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실제로 저는 정치 성향 테스트를 했을 때 중도 마르크스주의가 나왔습니다. 저는 그냥 빨갱이가 싫은 거예요. 그거 하나뿐입니다. 범죄자 하나 감싸자고 똘똘 뭉친 민주당이야말로 전체주의 아닙니까?
맞습니다!
어제 YTN 손기혜 기자가 탄핵 반대 집회 인원을 찬성 집회 사람들이라면서 거짓된 보도를 방송했습니다. 이제 놀랍지도 않죠, 여러분?
야. 아.
저들이 계속해서 비겁하게 나올수록 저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잘했어.
와!
민주당은 거대한 빨갱이 병동이고 이 나라를 야금야금 북한과 중국에 팔아먹는 파렴치한 집단이란 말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총칼 없는 체제 전쟁입니다.
아이고, 잘해.
중국과 북한은 6.25 전쟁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우리 문화에 침투해 국민들을 선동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 때 극에 달했던 성별 갈등과 세대 갈등이 기억나십니까? 결과는 어땠습니까? 출산율 최저를 찍고 현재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여자들은 나라를 지켜주는 군인들을 비하하고 이에 반발한 남자들은 여자들의 사상을 의심하게 되는 비정상적인 사회가 되었습니다. 이는 곧 가정의 파괴로 이어지고 나라의 존속이 달린 문제입니다. 또한 차별금지법이라며 동성애를 옹호하는 것은 개념인이고 싫어하는 것은 혐오 발언이면서 오묘하게 우리들의 자유를 억압하기 시작하고 학벌을 보지 않는다는데 그럼 대체 누가 열심히 노력을 한단 말입니까?
백신 패스라는 이름하에 전 국민을 탄압하던 시대야말로 독재 아닙니까?
야, 말 잘한다!
문재앙은 검증되지도 않은 백신을 맞아야만 사회생활이 가능하게 만들어 놓고 백신 부작용으로 돌아가신 피해자분들을 외면하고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문재인 시대의 살인마라고 생각합니다. 북한, 중국 눈치 보고 살살 기면서 미국 가서 영어 한마디 못한다고 비웃음 받고 조현병 같은 생각들을 한다며 미 대사관에서 무시도 받았습니다. 국격 망신시키고 우리나라 부채 역대급 1위 천조로 만들고 집값 역대 최고치 찍어서 중산층 사다리 다 걷어차고 탈원전으로 중국 태양광 도입하더니 MBC 계열사들이 이 사업에 수십억 투자했죠. 돈으로 엮인 빨갱이들이란 거죠. 또 갈라치기로 국민 분열 유도하고 코로나 핑계로 중국인들 대거 입국시키고 김정은한테 국가 3급 비밀 USB 건네고 강아지 유기하고 천안함 유족분들한테 김정은이랑 찍은 사진 선물하면서 건네준 이 사이코패스한테는 전직 대통령의 예우를 다 지켜야 한다더니 아무 죄도 없는 윤석열 대통령을 온갖 불법을 자행하고 우덜식 판사 매수해서 법조항 예외시키면서까지 체포하는 상황이 말이나 됩니까? 심지어 민주당은 탄핵 소추안에서 내란죄를 뺐습니다. 그동안 내란 수괴라면서 북한말로 국민을 선동하더니 내란 죄가 없는데 어떻게 체포를 한단 말입니까? 지금이야말로 거대한 쿠데타고 내란입니다. 2019년 북한의 노동신문에 적혀있던 내용을 아십니까? 남조선의 우파들을 전부 괴멸시켜라. 우리는 세월호로 박근혜 탄핵이라는 승리를 이뤄냈고 반일 운동을 통해 두 번째 승리를 거둬냈다. 남조선 우파들이 가장 치를 떠는 것이 촛불이다. 현재 촛불이라면서 아이돌 응원봉을 가지고 거리로 나와 시위하고 있는 사람들, SNS 닉네임 옆에 촛불 이모티콘 달고 있는 사람들, 당신은 지금 북한에 놀아나고 있습니다. 북한 지령을 받고 선동하는 자들과 함께
어머, 쟤 어떻게 똑바로 하니?
그러니까요.
반민주주의를 외치고 있습니다.
저거 조금만 진짜 관심을 갖고 보면 다 보여.
민주당을 지지하면서 민주당이 친중, 친북, 반미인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똑똑한 애네.
제가 앞서 말했던 내용들 좌파들보다 우파들이 민주당에 대해 더 잘합니다.
평택에서 왔대잖아.
민주당에 대해 알면 알수록 민주당을 절대 지지할 수가 없거든요. 본인이 중국인이거나 간첩이거나 빨갱이가 아닌 이상요.
맞아.
김일성 주체사조론 책을 대학교에 돌려서 국가보안법을 위반하고 반미운동을 위해 미국 대사관저 앞에 찾아가 주한미군 대사 가족들이 자고 있는 집에 사드 폭탄을 던진 전과 테러범 정청래가 있는 정당. 이래 민주화 투쟁이라며 특별 사면시켜준 김영삼. 민주화라는 이름만 붙으면 살인이고 인도를 질주하는 트랙터고 <clears throat> 대북제재 트랙터고 경찰 버스를 들이박아도 전부 면죄부가 됩니다. 민주화 괄호치고 민주화 아님으로 운동권들이 여자들을 마음대로 겁탈하며 대의를 위해 참아라 하는 이 나라는 지금까지도 변한 게 없습니다.
김영삼이 좀 유하게 했지, 좀. 아유, 쟤한테 욕 얻어먹네, 김영삼.
마음만 같아서 저는 이 민주화 운동 이마에 써붙이고 빨갱이들 보이는 족족 패버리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가결로 직무정지가 되시고 제일 먼저 민주당이 한 짓은 국민이 아닌 철저히 본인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돈봉투 무마법으로 자기들이 돈 받은 거 없던 일로 슬쩍, 딥페이크 마약 수사 예산을 자기들이 전부 삭감해놓고 딥페이크 때문이라며 은근슬쩍 국민들을 의심만 가면 도청, 감청할 수 있는 감청법을 발의했습니다. 양곡법 개정안으로 자유시장 경제에 국가가 손을 대기 시작하려 하고 부패증언법으로 대기업 기밀을 중국에 유출하려고 하는 등 악법들만 줄줄이 발의했습니다.
쟤 똑똑하다.
이 나라를 위해 평생을 헌신하시고 국민들을 위해 일하신 한덕수 국무총리님을 빨갱이 우원식 의장과 민주당의 합세로 탄핵시키는 거 다들 보셨지 않습니까? 입법 독재, 국회 폭주를 지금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하는 꼬라지를 보면 헌법에 있는 대통령 고유 권한인 계엄령이 정말 옳았다고 생각합니다. 계엄으로 어그로 끌어서 국민들 이목 집중시키고 선관위 털고 부정선거 알리고, 전 이런 윤석열 대통령의 선택을 100번 1000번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아, 좀 더 세게 해버리지, 그냥. 아, 그니까요. 아유, 응? 진짜 군인들 그냥 다 동원해가지고.
아직도 선비짓 하면서 그래도 계엄은 좀 가만히 있었으면 이재명 감옥 갔을 텐데 라며 멍청한 소리 하시는 분들은 부정선거가 이대로 묻히고 우리나라의 온갖 썩어있는 부분을 영원히 감춰버린 채 사법부랑 한통속이 이재명이 이때보다 짧은 형을 잠깐 살다 나와도 괜찮으신 거겠죠?
그것도 법을 잘 알고 있는 양반이라. 군인이었으면 안 그랬어.
빨리 냅두라는 거죠?
안 돼요, 안 돼요.
계엄 이후로 우리나라의 반국가 세력들이 줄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경찰 밑대가리들도 사법부도 헌재도 언론들은 정줄을 놓아버린 지 오래고 연예인과 국민들 중에선 옥석이 가려지고 지금 우리나라 윤석열 빼고 전부가 적인 세상입니다.
권사님, 홀스.
계엄은 불가피했습니다. 정말 대공령이 맞습니다. 나라가 어지러운 틈을 타서 국회에도 기동대를 줄 수 있게 해달라는 법안을 발의하고 군인들이 스스로 명령을 불복종할 수 있는
아유, 나쁜 놈들.
삼권 분립이 아니야.
법안을 발의하며 이 나라의 국방력을
완전.
나 저거 막 달았잖아, 댓글.
약화시키고 당나라 군대 만들려고 하는
아.
아,
이 반국가 세력이 누구입니까?
댓글
간첩 민노총이 한 나라의 대통령을 체포하겠다며 난리를 치는데 이를 힘없는 국민들이 밤새서 막고 있는 상황이 21세기에 가당키나 합니까?
아휴, 말도 안 된다.
민주당과 언론이 합심해서 온갖 불법을 저지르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부정선거! 부정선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한 것이고 부정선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지경이 난 것입니다.
부정선거 검증하라! 검증하라!
197세가 투표를 하고 투표 인원보다 투표수가 더 많고 내가 뽑은 정당에 내 표가 없고 새 종이가 묶음으로 들어있는 투표함, 바꿔치기 하는 CCTV 영상이 있고 통계학적으로 불가능한 사전투표와 본투표의 차이, 저표도 원상복구되는 형상기억 종이를 사용한다며 해명 영상을 올렸다가 논란 일자 급하게 삭제한 선관위, 가족끼리 1200명의 채용 비리로 돌아가는 선관위, 그렇게 평등 평등 외치는 좌파들은 선관위의 채용 비리에 왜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까? 손발이 덜덜 떨리고 요즘 시대에 말이 되냐며 박탈감 느껴진다며 자들과 맞떠십니까?
채용비리 말해라!
대통령이 국방부 장관이나 동문이라는 이유로 소설 거하게 쓰시는 분들이 조용한 게 저는 너무 이상합니다. 부정선거가 없다면서 부정선거라고 하면 처벌하겠다는 선관위, 떳떳하면 조사받고 끝내면 되는데 절대 조사하지 못하게 하는 선관위,
떳떳하지 않으니까 조사 안 받으려고 그러지. 잘한다!
메인 서버 바로 교체한 선관위, 화웨이 와이파이 쓰는 선관위, 제발 해킹해주세요 비밀번호 12345 쓰는 선관위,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계엄으로 선관위 연수원에 있던 민간인 90명을 감금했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도 계엄 때려서 겨우 들어갈 수 있었는데 고작 민간인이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와.
죄 없는 민간인을 감금했다면 좌빨 언론들이 침 흘리며 달려가서 독재자라며 발악을 했을 텐데 왜 조용합니까? 중국인 해커들이니까요. 현재 국제 정세만 보아도 중국인 간첩들이 미국에서 검거되었고 캐나다 및 호주에서도 중국의 선거 개입으로 한바탕 난리가 났었습니다. 부정선거에 세계 대인 트럼프가 이번 달 취임되면 모든 것이 끝장이기 때문에 저렇게 마지막 발악을 하는 것입니다.
와. 맞다!
그렇기에 우리는 부정선거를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합니다. 이 형상기억 국민들이 부정선거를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부정선거 검증하라!
그리고 국방부 산하 언론 VOA는 계속해서 경고했습니다. 민주당이 정권을 잡게 되면 한미 동맹에 위협이 갈 것이다. 이재명 대권을 위한 대북 송금은 미국의 대북 제재를 위반한 것이기에 미 국무부와 유엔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 또한 미 의회 전문지 더 힐스에서는 윤 대통령의 탄핵 시도가 자유세계에 큰 손실이 될 것이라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 한국은 미국, 일본이 아닌 중국, 북한으로 기울 것이라고 대놓고 경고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님이 권한 대행이실죠. 미국에서 그의 대행 역할을 전적으로 지지하자고 했는데 민주당은 이마저도 자기들 멋대로 탄핵시켰습니다. 이는 정말 반미 행위 자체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미국 없으면 끝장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기반으로 대한민국을 완성하시고 토지개혁으로 나라를 발전시키고 원자력이 미래라며 선구안으로 지식인들 유학 보내시고 프랑스, 스위스보다 먼저 여성들에게 참정권을 주시고 당시에 여자라는 이유로 길바닥에 버려진 아이들을 데려다가 교육시켜주시고 망명을 하느니 그 자리에서 자결하겠다는 우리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런승만이라며 그동안 거짓된 정보들로 선동했습니다. 사회주의 빨갱이의 기회주의자, 독립선언문을 읽기로 했던 날 자기들 무리랑 술 처먹다가 안 온 김구를 역사에 남을 독립운동가로 세뇌시킨 전교조에서 우린 벗어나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싸움입니다. 여기서 대통령이 불법으로 체포된다면 이 나라에 더 이상의 자유는 없습니다. 모두 함께 나와주십시오. 여론을 알려주십시오.
나와라!
한 나라의 대통령조차 불법 영장으로 불법 체포가 가능한 나라. 한낱 서민인 당신들은 오죽할까요? 이견에 반대하는 사람은 전부 탄핵시키는 나라. 탄핵이라는 글자만 사형으로 바꾸면 북한 아닙니까? 정말 국민 여러분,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시고 이 자리에 나와 다 함께 자유민주주의를 외쳐주십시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외치면 승리합니다 해주시면 됩니다.
저 뒤에 많이 많이 가야.
우리는 승리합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